이 세트 경기 해비테이션 스테이션이죠. 네, 강남 테란 시전하고요. 일꾼 바로 나갑니다.
네, 작정하고, 작정하고 나왔어요.
대처가 돼 있어요. 네, 지금 보이는 곳. 자, 이 주를 선택을 했는데 일벌레까지 끌고 지금 나갑니다. 아, 예,
날아가는 동안에 일꾼을 못 찍은 테란, 그리고 저그는 일꾼을 찍고 들어가는 거라서 체력은 건설 로봇이 많아도 순에 일벌레가 많고, 일벌레는 게다가 자, 그 자원을 투자하지 않, 않아도 네, 체력 회복이 된다는 점 이용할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렇죠. 가서 계속 견제를, 어, 여기서 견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야, 이거
어,
아, 진짜 강남에다 살림 차렸더니 저 강민수 선수의 진영은 서초였어요.
어, 갇혔어요.
네, 이거 전세가 전세가 빼지 못하겠는데요?
아, 바로 옆에서 왔네요. 네, 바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치고 빠지고, 자, 이제 마이크로 컨트롤 싸움입니다.
좁은 지역 버티기.
네.
자,
뭐, 구 대
야,
근데
칠이라도 좁은 지역에서
예,
싸움이
싸우면 삼 대 삼이니까.
시간 끌리면은 저그가 체력 차거든요.
근데 싸움이 길어지면 저가 좋아요. 싸우고 싸우고 빠지면 싸우고 빠지면 저거 되거든요.
예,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들어갑니다.
어, 칠 대 육. 어, 근데
야, 여기
어,
테란이 설마
들어가나요? 테란이
자, 테란이,
아, 이겼어요.
테란이 테란이 이겼어요.
와!
아!
와!
지제
일 분 오십오 초.
일 분 오십칠 초의 경기 마무리. 역시 일꾼 중에 최고는 바로 건설 로봇이라는 걸 증명을 했어요.
아, 그렇죠. 예.
못 덤벼요.
<laughs>
여기 체력 재생된다고 여기 일벌레가 덤볐다가 여기 코피 터지고 나갔습니다.
네, 저는 사실 그러니까 요즘 테란이 어렵다 보니까 어떤 패치가 있으면 참 좋을까 혼자 생각해봤을 때 건설 로봇 예전처럼 체력을 육십으로 올려주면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 해줬었거든요. 아, 하면 안 되겠네요. 아우, 건설 로봇이 오랜만에 싸웠는데 정말 좋아졌습니다.
네, 그렇죠. 왜 장갑 자체가 좀 다르거든요. 로봇과 생체 대결 아닙니까?
네, 아, 진짜.
<laughs> 예. 아, 역시 일꾼 중에 best of best는 건설 로봇이에요.
아, 네, 오늘 입증이 됐네요. 예, 건설 로봇이 제일 셉니다. 그 처음에 전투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
예.
그 숫자상으로 앞서는 상황이었었는데 좁은 길목에서 싸우다 보니까
그렇죠. 어우.
네.
순간적으로 이게 삼 대 삼 싸움이 나와버렸잖아요. 그때 일벌레가 왔다 갔다 하면서 손해를 본 것 같거든요.
네.
어, 뭐 그 뒤에도 진짜 <laughs> 김영진 선수도 생각지도 않은, 예, 일 승에 굉장히 기뻐하는 모습.
그렇죠. 아, 정말 이 강력하게 단체전에서 유독 건설 로봇이 강한 힘을 발휘하네요.
<laughs> 네.
아우, 빼곡해요.
그러니까 좋았던 건 김영진 선수가 이제 약간 남아있는 자원으로 한번 싸워줘 뒤로 뺀 다음에 수리해줬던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반대로 강민 선수는 그냥 시간을 끌면서 예, 조금 더 이제 체력 자원 자연 체력 회복을 기다리고 싸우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는데, 아, 확실히 그 아이언맨도 건설로봇 보고 만들었다는 속설이 있지만, 야, 역시 그럴 만큼 정말 강력한 건설로봇이었습니다.
네. 자, 이 수투 하나의 좀 강력함을 보여주면서 김영진 선수가 정말 빠르게 일 분 오십칠 초 제가 한 중계 중에서 가장 먼저 끝낼 것 같은데요.
야, 일벌레가 건설 로봇에게 도전했다가 한번 원줄 제대로 나네요.
예. 어우, 보내게 당했습니다. 자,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삼 세트 경기를 시작합니다.
Yeah, my life is a roller coaster inside of a maze. I hope it's a phase. I hope it's, I hope it's a phase. I hope it's a phase. I feel like I'm riding away.